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모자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저 평범한 소품으로 보이겠지만 이 남자에게는 인생 그 자체인데요. 매일매일 비닐을 눌러쓰고 재봉질을 하는 남자. 외모는 상남자인데 한 땀 한 땀 모자를 만드는 손길은 더없이 섬세한 남자입니다.
그 과정이 되게 재밌어요. 다 완성이 된 뒤에 그것보다는 중간에 어떤 모자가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고 빨리 완성된 모습을 보고 싶다. 그 과정이 더 즐거워요.
모자를 만들면서 행복을 찾았다는 모자 디자이너 이대영. 사람들에게 모자를 만들어주며 더욱 행복해졌다는 모자 마니아. 그가 만드는 모자 속에 담긴 행복은 어떤 의미일까요? 홍대 앞에 위치한 핸드메이드 가게. 크지 않은 매장에 보이는 거라곤 온통 모자. 아침마다 대영 씨가 빠짐없이 하는 일은 모자를 정성껏 손질하는 일인데요. 모자를 만들기 시작한 지 올해로 7년 차. 이곳에 있는 모자들 대부분은 대영 씨가 직접 만든 것들입니다.
이런 스타일은 페도라라고 하는 모자인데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 누구한테나 다 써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 모자는 캡을 변형시킨 모자인데요. 보통 캡이라 하면 야구 모자 그런 스타일을 많이 떠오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작고 챙이 작은 스타일을 보통 캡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겨울에 맞게 옆에다가 귀를 가릴 수 있는 털을 달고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귀엽게 귀를 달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젊으신 분들, 여성분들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외국분들도 좀 특이하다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얼굴이 챙이 작으니까 좀 얼굴이 작으신 분들이 어울리세요. 그리고 이거는 새로 디자인한 모자인데요. 이렇게 바구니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어요. 그래서 저는 바구니 모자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펠트 원단을 써서 심플하면서도 좀 독특한 형태의 모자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곳에선 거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디자인보다는 각각의 개성을 살린 특이한 모자들이 눈에 띄는데요. 썼을 때 편한 모자가 최고라 여기는 모자 디자이너. 이 대영 씨의 취향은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모자가 그 답입니다.
대학교를 의류학과를 전공을 했는데요. 학교 다닐 때부터 모자를 많이 좋아했어요. 머리도 빨리 빠지고 그래가지고 모자를 즐겨 썼는데요. 그러다가 우리나라에는 핸드메이드 옷이나 그런 거는 좀 그래도 있는데 핸드메이드 모자는 별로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번 내가 좋아하는 모자를 만들어서 나도 쓰고 또 좀 특이한 모자를 만들면은 시장의 반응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남들보다 적은 머리숱도 모자가 있으면 문제없다는 초긍정 사나이. 스스로 모자를 좋아하다 보니 모자를 만든 순간도 설렐 때가 많다는데요. 작업대에선 대영 씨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손님에게 의뢰받은 모자가 있기 때문이죠. 손님이 원하는 디자인과 취향을 살려 패턴을 뜨고 모양을 잡는 게 우선인데요. 의상과 달리 각이 딱 맞아 떨어져야 원하는 핏이 나오기 때문에 모자는 패턴 잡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 패턴은 디자이너의 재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패턴이 많고 종류가 다양하면은 그만큼 다양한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고, 보통 패턴 한 개 만드는 게 보통 1년에 한 3, 4개? 그 정도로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좋은 패턴을 가진 그 모자를 만드는 게, 디자인을 만드는 게.
원단을 패턴에 맞게 재단하고 직조하는 것도 대영 씨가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한 사람이 모두 하는 1인 기업 시스템인데요. 집중력이 관건입니다. 원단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느낌도 달라지기 때문이죠.
원단 자체에 접착제가 있나 봐요.
네, 지금 보이시는 이 흰색 부분이 열을 가하면은 이게 접착이 돼서요. 보통 이런 원단을 심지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원단에 힘이 없을 때 좀 빳빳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음,
챙 부분에 보통 많이 붙여요.
음.
보기와는 다르게 재봉질하는 것이 좋다는 남자. 머릿속의 디자인을 형상화시키는 이 작업이 즐겁고 신난다는데요. 지루한 것을 못 견디는 대영 씨가 이때만큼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작업에 몰두합니다.
코팅 돼가지고
모자의 형태가 어느 정도 갖춰지면 디테일한 모양을 살려주는 와이어를 심는데요. 마치 모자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 같습니다.
무슨 아이가 태어나는 것 같아. 뱃속에서. 이렇게 하면 거의 완성이에요.
빼놓을 수 없는 모자의 마지막 공정. 마네킹에 씌우고 이리저리 수정할 부분을 살펴보는데요. 본인이 만든 모자가 꽤나 흡족한 대영 씨. 손님의 마음에도 쏙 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래도 제일 큰 장점은 소량 생산이다 보니까 유니크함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동생은 제 모자를 쓰고 나가면은 사람들이 다 자기만 <laughs> 쳐다보는 것 같다고 그런 소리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에도 없는 모자를 썼을 때 다른 사람들하고는 차별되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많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핸드메이드 모자의 특징은 제일 큰 거는 그런 유니크함이고, 그 다음 그 안감이나 그런 원단을 또 좋은 걸로 쓰고 또 썼을 때 오래 써도 불편하지 않는 그런 편안함? 그 두 가지가 제일 큰 장점일 것 같아요.
때론 햇빛을 가려주고 때론 바람을 막아주고 멋있고 폼까지 나는 모자. 이런 모자에 개성을 더하고 무엇보다 편안함을 주고 싶다는 이대영 디자이너. 그는 묻습니다. 행복을 더해주는데 모자만큼 좋은 게 또 있을까요? 이날 오후 대영 씨의 모자 가게.
여보세요? 아, 예, 지금 오셨어요? 네, 지금 그 가게가 홍대 정문 그 9번 출구에서, 홍대 9번 출구에서 내리셔가지고요. 정문 쪽으로 올라오시다가 오른쪽 편에 롯데리아 있거든요. 거기 그 골목으로 들어오시면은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완성된 모자 소식에 가게를 직접 찾아온 손님.
아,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Hi.
<laughs>
<laughs> 네.
네, 만들었어요, 모자.
벌써 만들었어요?
네, 네.
생각보다 되게 빨리 만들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한번 써볼까요, 모자?
심사받는 기분으로 손님에게 건넨 모자. 손님의 반응을 살피게 되는데요.
이거는 내가 저번에 못 봤는데.
가게가 외진 곳에 있다 보니 예약 주문한 손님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요? 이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오늘 아침부터 만들었어요.
아침 왔던 거예요?
네.
멋있네요.
사이즈는 어때요? 괜찮아요? 네.
예, 좋아요. 작년부터 버건디가 유행이잖아요.
네.
그런 컬러네요, 진짜.
네. 체크가 은은하게 들어가서 유행도 안 타고.
네, 체크가. 그래, 이게.
새로 만든 신상 모자가 반응이 좋으니 대영 씨의 기분도 좋습니다.
네, 편해져서 스키장이나
한번 찾은 고객은 계속해서 온다는 이곳. 지금 손님도 4년 단골 고객입니다. 마침 지나가던 길에 들렀다는 새로운 손님.
이거는 이제 봄여름인데요.
이것저것 써보는데요. 마음에 드는 눈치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줄였는데요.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잘 맞아요, 사이즈는. 네, 사이즈가 내가 머리가 커서 모자를 잘 못 사거든요, 기성을. 잘 맞게 해주셨네요. 어때요? 이뻐요?
예.
<laughs> 다른 모자도 좀 봐야겠다.
전공인데요.
행복은 전염되는 걸까요?
제가 많이 없네요.
대영 씨가 기쁜 마음으로 만든 모자는 손님들에게도 흡족한 마음을 품게 하는데요.
모자 잘 어울리세요.
만든 사람도 모자를 써보는 사람도 흐뭇한 풍경. 나만의 모자를 찾는 사람들에게 이곳은 천국이나 다름없습니다.
모자를 써봤는데 약간 컸는데 사장님이 내 머리에 맞춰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직접 맞춰서 만들어 주시니까.
이거는 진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모자예요. 이런 디자인이 없어요. 제가 길 가다가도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이거 어디서 구입했냐고 항상 물어봐요. 한 일주일에 이제 한두 번은 물어보는 것 같아요. 거리에서. 너무 특이해요. 독특하고.
일단 모자는 써보고 사는 게 제일 좋고요. 모자를 많이 씌워보니까 사람들 머리를 보면 두상이 뭐 앞장구다, 옆장구다, 뒷장구다, 뭐 뒤에가 약간 좀 절벽이다, 뭐 그런 것도 이렇게 빨리 캐치를 해가지고 아, 저분한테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모자가 어울리겠다 그래서 이렇게 권해드리면은 써보면은 이렇게 맞으면은 그런 분들은 쉽게 이렇게 구매를 하세요. 그리고 얼굴이 좀 갸름하시거나 좀 길다란 분? 그런 분들은 뭐 페도라나 뭐 헌팅캡, 뭐 비니 종류를 추천해드리고요. 통통하시거나 동그랗거나 그러신 분들은 좀 형태가 좀 있는 뭐 캐스켓이라고 하는데요. 머리를 감싸는, 전체적으로 머리를 감싸는 그런 스타일을 많이 추천해드려요.
의류학과를 다녔지만 옷 만드는 것에 관심이 없던 대영 씨가 유일하게 관심이 많았던 것이 모자. 내가 쓸 모자를 직접 만들 겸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택했는데요. 모자 디자이너를 직접 수소문해 그 밑에서 일하고 배우며 내공을 쌓고 1인 디자이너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자유로운 만큼 책임감도 따르는데요. 그의 노트를 빼곡하게 채운 디자인 그림은 대영 씨가 틈날 때마다 아이디어를 내고 연구한 결과입니다.
이런 대영 씨가 꿈에 그리는 모자는 어떤 모자일까요?
저한테 제일 어울리는 모자를, 예, 그게 꿈의 모자예요. 아직까지 저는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제 모자를 못 만들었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쓸 모자를 만들고 싶어서 모자 디자이너가 됐는데 디자인도 다 해놨고 뭐 생각도 다 해놨는데 아직까지 못 만들었거든요. 몇 년 동안. 그래서 제일 지금 현재 제일 만들고 싶은 모자는 저한테 어울리는 중절모? 예, 좀 특이한 중절모? 페도라? 네, 그걸 제일 만들고 싶어요, 지금.
이걸 만들었어요? 이거 전시회에 있었는데.
누구보다 모자를 좋아하고 모자를 만들어 사람들을 기쁘게 하지만 정작 본인의 모자는 2개.
이거 전시거든요. 그거 말고 조금 줄일 수 있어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모자를 만들겠다는 소박한 꿈은 대영 씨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청계광장에서 특별한 시장이 열렸습니다. 대영 씨처럼 핸드메이드 제품을 파는 소상공인들이 홍보 겸 판매를 할 수 있는 시장이 마련된 건데요. 마켓에 참여한 대영 씨를 따라 오늘은 모자들도 바깥 공기를 쐬게 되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자리를 잡고 모자들을 진열하는데요. 모자들의 새로운 주인은 누가 될지 설렘 반, 기대 반입니다.
원래는 새벽 5시쯤에 일어나서 아침에 작업을 하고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어저께는 좀 피곤해서 오늘 한 7시쯤에 일어나서 작업하고 왔어요.
설레서 잠을 설친 대영 씨, 서둘러 모자 진열을 끝냈는데요. 하나, 둘 사람들이 모여들고 본격적으로 오픈마켓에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디자이너가 아닌 판매자의 역할. 다수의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이 좋긴 한데 판매가 잘 될지 걱정도 앞섭니다.
크기보다 좀 안 빠져요. 와이어를 새로 만든 모자를 이렇게 손님한테 씌워보고 반응을 보는 거니까 아무래도 피드백이 되게 빨라요. 보완할 점이 이렇게 빨리빨리 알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사시는 분들도 직접 만든 사람이 또 이렇게 판매까지 하고 그러니까 더 믿음이 가시는 것 같고 하는데 가끔은 그래요. 아씨, 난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는데 또 여기까지 와서 또 이렇게 힘들게 팔아야 되나. 그래도 그런 뭐 단점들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으니까 그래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호응이 좋은 대영 씨의 모자들. 자식 자랑하는 팔불출 마냥 대영 씨의 기분도 좋아지는데요. 내가 만든 모자를 예술작품처럼 환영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대영 씨는 모자 만드는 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모자 디자이너로 활동해온 지난 6년. 실험적인 디자인으로 대영 씨의 색깔을 표현한 모자부터 소박하고 단순하지만 더없이 편한 모자까지 쉼없이 모자를 만들어 온 대영 씨. 크고 작은 마켓과 협업을 통해 꿈을 키워나가는 대영 씨입니다.
조그만 가게를 한 개 더 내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래도 2층이라서 좀 손님들이 오시기가 좀 불편하고 그래서 나중에 1층에 조그만, 진짜 조그만 모자 가게를 한 개 내는 게 꿈이고요. 그리고 마음에 맞는 그 동료들을 얻어서 서로 같이 모자를 만들고 싶고요. 그리고 먼 미래의 꿈은 손자가 될지 손녀딸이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 모자를 가르쳐주는 게 제 꿈이에요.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그렇게 나이가 들어서까지 모자를 하게 되면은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야겠죠.
평범하고 소소한 것에도 누군가가 꿈을 담으면 특별해지는 마법. 대영 씨의 모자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마법을 부립니다. 모자를 사랑하는 작은 마음에서 출발한 행복 마법. 대영 씨는 그래서 행복합니다.
저는 지금 제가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밥벌이도 되고 좋아하는 일도 계속 할 수 있고 주변에 또 좋으신 분들도 많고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뭐 건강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오래오래 할 수 있는 게 그게 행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